자, 우리 지난 시간에는 소단원 일을 함께 봤어요. 시를 세 편 보면서 어, 이 시들이 어떤 연관성이 있는지 살펴보았는데 기억이 날란가 모르겠네. 자, 기억해 봅시다. 너를 기다리는 동안 정호승 시인의 고래를 위하여, 윤도현 가수의 흰 수염고래라는 세 작품을 통해서 화자의 상황과 정서도 파악해 보았고요. 각각 시에 나오는 여러 시어들의 의미와 표현상의 특징, 주제와의 연관성 등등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두 번째 소단원 이는 인물의 삶에서 세상을 읽다라는 건데 인물의 삶이에요. 그러면은 얘는 등장인물들의 삶을 통해서 그 인물이 살았던 당, 시대의 어떤 모습들을 우리가 읽게 되는 거죠. 그리고 그것을 바탕으로 오늘날의 관점에서 오늘 나와 나를 둘러싼 세계를 발견하는 것까지 나아갈 수 있어요. 서사문학 작품에 대해서 학습을 하는 건데 특히 우리가 읽을 박완서 작가의 카메라와 워커라는 이 소설은 단편 소설이고요. 카메라와 워커라는 이 상징적인 소재 로 인해서 작가가 드러내고자 하는 주제가 잘 드러나고 있다는 거 기억하면서 한번 읽어보도록 할 거고요. 적용마당에 가면 구렁덩덩 신선비라는 설화를 통해서 우리 삶에 시사해주는 그 의미가 무엇인지 생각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소설은 조금 읽기가 힘들어서 어, 끊어가면서 전문을 그래도 전체 교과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을 살펴보도록 할 거예요. 우선 서사문학이라는 거, 우리가 앞서서 했던 운문, 어, 시는 운문이라고 얘기하는데 운문은 운율이 있는 문학이라는 뜻이고요. 서사라는 것은 서사라는 것은 사건의 흐름이 있다라는 거예요. 즉 작가의 상상력을 바탕으로 꾸며낸 이야기를 다루는 문학 갈래다. 작가의 상상력이야. 이건 허구성, 꾸며냈기 때문에 허구성이지만 그런데 작가는 너무 허무맹랑한 허구를 가지고 오는 것이 아니라 현실을 바탕으로 하여 구체적인 인물과 사건을 만들어내는 거예요. 그래서 항상 진실성을 바탕으로 하되 허구적인 인물과 사건을 구성해내는 문학 갈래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모습에 대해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볼 수 있게 됩니다. 서사문학의 감상의 두 가지 태도는 우선 공감적인 읽기가 필요해요. 인물들의 생각과 인물들의 행동, 그리고 인물들의 정서에 공감하며 읽는 것, 또한 거리 두며 읽기도 필요한데 어, 그 인물이 비판적인 대상이 될 수도 있고 때로는 부정적인 인물이 될 수도 있어요. 비판적으로 나와 거리를 두면서 객관적인 입장에서 비판적으로 인물들을 바라보는 그 자세도 중요합니다. 자, 예로 확인하기 한번 볼게요.
지금 보는 이것은 허균의 홍길동전의 일부분이에요. 길동이 절하고 말씀드리기를 소인이 평생 서러워하는 바는 대감의 정기를 받아 당당한 남자로 태어났고 낳으시고 길러주신 부모님의 은혜를 입었음에도 아버지를 아버지라 부르지 못하옵고 형을 형이라 부르지 못하오니 어찌 사람이라 하겠습니까? 하고 눈물을 흘려 적삼을 적셨다 라는 부분인데, 여기서 길동은 길동은 호부호영하지 못하여 마음 아파하고 있습니다. 이 당시 시대상이 적서차별 제도로 인해서 음, 어, 서자인, 서자인 길동 같은 경우는 아버지를 아버지라고 부르지 못했죠. 그럼 얼마나 길동이 마음이 아팠을까? 우리는 길동의 생각에 공감하여 읽을 수 있습니다. 자, 두 번째 작품은 정광용 작가의 꺼삐딴 리 중에 일부입니다. 흥, 그 사마귀 같은 일본 놈들 틈에서도 살았고 닭사기 같은 로스케 속에서도 살아났는데 양키라고 다를까? 어, 여기 있는 인물은요, 시대에 따라서 자꾸 변하는 카멜레온 같은 인물이네요. 혁명이 일겠으면 일구, 나라가 바뀌었으면 바뀌고, 아직 이 이인국의 살 구멍은 막히지 않았다. 나보다 얼마든지 날뛰던 놈들도 있는데 나쯤이야 하면서 허공을 향하여 마음껏 소리치고 싶었다 라는 구절입니다. 자, 이 사람은 시대가 변하면 그 시대에 맞게끔 변절을 일삼는 부정적인 인물로 그려지며 기회주의자인 어, 인물로 그려지는데, 사실 우리는 이 인물에서 맞아, 그럴 수 있어 라고 공감하고 어, 얼마나 힘들었겠어 공감하기보다는 어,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변절하는 삶을 살면 안 되지 라고 비판하며 읽는 태도가 필요해요. 그래서 이렇게 바라보는 자세를 거리 두며 읽기, 즉 아까 얘기했죠. 서사문학 작품 감상의 두 가지 태도는 공감적 읽기와 거리 두며 읽기로 나눠질 수 있다는 걸 그냥 기본적으로 상식 정도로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교과서에 나와 있는 한번 보시고요. 자, 카메라와 워커라는 소설을 볼 건데, 소설을 공부할 때는 가장 중요한 건 본인이 차분하게 차분하게 앉아서 전문을 읽어보는 게 가장 중요한 자세예요. 음, 근데 우리 학생들은 전문을 읽기보다는 그냥 구절구절 뜻풀이를 중점적으로 보고 넘어가려는 경향이 있는데, 그것은 정말 문학을 공부할 때에 우리가 음, 그런 부분은 피해야겠죠. 네, 조금 늦더라도, 남보다 조금 더디더라도 차분히 그리고 이해하고 공감할 수 있는 네, 그런 자세로 작품을 바라보는 게 중요합니다. 그리고 반드시 그런 분이 어, 이해력이나 작품을 해석하는 능력이 발달하게 될 거라는 걸 꼭 기억해 주십시오. 자, 이 작품은 육이오 전쟁 후에 쓰여진 작품이에요. 우리 사회에 남긴 육이오로 인한 상처와 아픔을 통해서 한국 사회의 모습을 통찰력 있게 그려낸 소설입니다. 전쟁의 상처를 극복하려는 과정에서 겪는 세대 간의 갈등을 통해 산업화 시대의 문제점을 잘 드러내고 있는 작품이에요. 작품의 구조들을 전체적으로 보자면 발단, 전개, 위기, 절정, 결말이라는 소설의 구성 단계를 따르고 있는데 어, 발단 부분에서는요. 육이오 전쟁 중 오빠 부부가 사망하자 나라는 서술자가 어머니와 조카인 훈이를 데리고 피란을 가게 됩니다. 오빠 부부의 사망으로 조카 훈이를 데리고 피란을 가서 이제 키우게 되는 이야기예요. 전개에서 진로, 진학, 취직 등 나는 훈이와 갈등을 겪게 됩니다. 훈이가 성장하면서 고모죠. 나는 고모의 뜻대로 행하지 않는 부분들이 당연히 생기게 되겠죠. 그리고 고모는요, 육이오를 겪은 세대이지만 훈이는요, 어, 육이오를 직접적으로 겪으면서 그거에 대한 아픔이나 갈등이 어, 고모처럼은 없었을 거예요. 그러니 세대 간의 갈등, 세대 간의 차이도 드러나고 있었을 거예요. 위기 부분은 결국 나의 노력으로 훈이는요, 음, 문과 대신 이과에 가게 되고요. 이과에 진학한 후 대학을 졸업하고 네, 영동 고속도로 현장에 취직이 되어 강원도로 떠났습니다. 그런데 절정 부분에서 강원도로 일을 하고 간 훈이의 연락이 없자 고모인 나는 강원도로 훈이를 찾아갑니다. 훈이가 자취하는, 훈이가 이 머무는 방에 가서 훈이의 삶을 직접 눈으로 바라보게 되죠. 그리고 훈이를 데리고 서울로 돌아가자고 권하지만 훈이는 고모의 말을 거절하면서 네, 고모를 혼자 서울로 돌려보냅니다. 고모는 그래서 버스를 타고 서울로 돌아오고 훈이는, 훈이는 고모의 돌아가는 모습을 돌아보는데 어, 나는 돌아오는 버스 안에서 훈이를 키워온 방식에 대해 혼란을 느낀다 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 이 소설은요, 나가 중점이 되어서 나와 훈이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일 인칭 주인공 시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육이오 전쟁 이후에 상처를 극복하고자 노력하는 좌절, 그리고 좌절, 이 노력하는 좌절은 고모의 입장이 될 수 있을 거예요. 그리고 산업화 시대의 여러 가지 문제점에 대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고요. 천구백칠십 년대 산업화 시대를 배경으로 하고 있다는 거, 지금 우리 이십 년이니까 이천이십 년이 바로 오십 년 전 이야기인데, 그래도 마치 오십 년 전 이야기라기보다는 사실은 지금도 우리가 겪을 수 있는 이야기라는 것.
자, 한번 이제 소설을 읽으면서 천천히 이 작품에 대해서 확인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인물 아까 얘기했죠? 나라는 고모와 훈이라는 조카의 갈등이 드러나고 있는데 이 갈등 상황에는요, 내적 갈등도 있고요, 외적 갈등도 드러나고 있어요. 고모는요, 정말 훈이를 좋아하고 사랑하기 때문에 훈이가 잘 살기를 바라는 마음으로 문과 대신 이과를 택하게 해요. 그리고 해외에 나가는 것도 반대합니다. 그렇지만 나는요, 사실 어, 이과보다는 문과에 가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어찌됐건 고모의 뜻을 따랐고요. 어, 고모나 할머니가 철석같이 믿고 있는 기술, 이과적인, 그리고 근면이 어, 정말로 어떤 것이 어떠한 보상이 되어서 나에게 돌아오나를 똑똑히 확인하고 싶은 그런 심정으로 힘든 상황이지만 거기에 머물러 있으려고 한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살펴봤고요. 어, 이제는 작품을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